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키다리성형외과 김현철입니다.
원장님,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제 외모 이런 거 관심 많지만 특히 관상에 대해서도 좀 관심이 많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얼굴을 이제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관상이랑 성형 조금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이제 얼굴을 대상으로 하는 거는 뭐 똑같죠. 근데 이제 관상이란 게 결국에는 일종의 통계인 것 같아요. 좋은 호감을 주는 얼굴이 균형이 잡힌 얼굴이고, 그런 얼굴이 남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고 또 좋은 대접을 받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운세도 좋아진다, 그렇게 생각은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제 관상을 보고 오셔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성형수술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옛날에는 좀 많았었는데요. 요즘에도 조금 있어요. 특히 이제 연초 같은 때 운세 같은 것도 어디 뭐 점집 같은 데서 이렇게 보고 뭐 코를 좀 높여달라든지 매부리 코를 좀 깎아달라든지 뭐 점을 좀 빼달라든지 그렇게 오시는 분도 있어요. 우리는 이제 그것이 뭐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성형외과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수술을 해줘서 마음에 그늘이 없어지고 열등감 없어지고 대인관계 좋아지면 운세도 좋아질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아무래도 사람들이 다른 것보다 특히 재물운에 관심이 좀 많은데요. 재물운 없는 관상이 소위 말상, 얼굴 좀 긴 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런 분들은 좀 어떤 수술을 좀 받으시는지.
얼굴이라는 것을 튀어나온 돌출되는 곳이 5군데여야 돼요. 코, 턱, 이마, 양쪽 광대. 십자 모양으로 돌출이 있어서 균형이 딱 잡혀 있는 게 좋은데 양옆이 꺼져 있으면 얼굴이 길쭉해 보이죠. 그런 경우에 이제 중년운이 안 좋다, 또는 재물운이 좀 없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일상생활에 이렇게 속담식으로 이렇게 있는 그런 얘기들이 다 어떻게 보면 관상에서 나타나는 건데, 얼굴도 보면은 세로로 3등분법, 가로로 뭐 5등분법에서 이렇게 황금 분할이라고 그러잖아요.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면 코도 반듯하고 그러면 보기에도 좋잖아요. 사람이 보기가 좋으면 인상도 좋고, 인상이 좋으면 우선 일단 대접이 달라져요. 그렇지만 사실 제일 좋은 것은 관상보다도 더 중요한 건 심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마음의 가짐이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어떤 그늘이 없고 열등감이 없고 자신만만하고 그러면 성형수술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게 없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신경이 자꾸 쓰이고 그렇다면은 성형외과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고쳐볼 수도 있는 것이죠. 사실 그 예쁜 얼굴이라기보다는 균형 잡히고 안정감을 주는 얼굴, 이런 거가 중요한 것 같고, 그런 얼굴이 남한테 그 좋은 호감을 주고 또 좋은 호감을 줌으로 인해서 그게 오랫동안 쌓이다 보면 대인관계에서 그 사람의 그 인생 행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닐까. 또 그런 것들을 통계적으로 어느 정도 모아놓은 것이 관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관상이라는 걸 떠나서요, 얼굴을 봤을 때 어딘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좀 균형이 깨지는 부분, 좀 미운 부분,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본인이 그걸 의식을 하지 않으면 그거는 성형외과의 대상이 아닙니다. 가령 주름이 아무리 많은 얼굴을 가지고 있어도 그 의사가 가서 그 주름 좀 많은데 그 수술 좀 해가지고 사시죠. <laughs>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자기 자신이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죠. 그렇지만 아무리 조그만한 주름이라 하더라도 거울 보기가 주저스럽고 자꾸 신경 쓰이고 사람 만나는데 웃을 때 가리고 웃는다든지 이게 뭐 하면 그것은 성형외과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외모의 어떤 문제가 마음의 열등감으로 연결이 되는 그런 경우에 성형외과의 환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고쳐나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실력을, 경쟁력을 키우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성형외과를 찾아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우리 성형외과 원장님께 관상뿐만 아니라 뭔가 얼굴에 대한 얼굴 전문가로서의 좀 소신을 좀 확실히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새해 들어서 관상 성형이랄까 뭐 이런 뭐 관상을 보고 이렇게 오시는 분이 가끔 있는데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